부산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지난 10일 오후 영상서포터즈 도시재생홍보단의 오리엔테이션 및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난 5월 13일 발대한 경성대, 동의대, 동서대, 경상대학교 등 4개 대학 48명의 영상 서포터즈를 대상으로 도시재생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완전 처음에는 도시재생하면은 약간 정부에서 나라 뭐 좀 마을을 다시 짓는다든지 약간 그런 좀 큰 개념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교육해서 보니까 되게 시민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는 굉장히 가까운 지표를 이렇게 얻어가는 것 같아서 좀 새롭고.
저희가 숨은 마을들을 이제 찾으면서 그런 외적인 모습들뿐만 아니라 이제 사람 간의 인간미 넘치는 그런 영상들을 좀 아름답게 풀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습니다.
또한 CJ 헬로비전 부산방송에서는 영상 서포터즈들의 방송 참여를 돕기 위해 다양한 사례 공유와 메이킹 필름 제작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한편 영상 서포터즈 도시재생 홍보단은 오는 6월과 9월 도시재생에 관한 교육을 추가 실시한 후 부산 지역 도시재생과 관련한 영상 작품을 제작해 부산시민 영상 공모전에 출품할 예정입니다.